아이돌 죽이기. 나는 아이돌을 좋아하는 아주 평범한 학생이었어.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나는 소위 말하는 망돌, 망한 아이돌을 좋아한다는 거였지. 나는 그 망돌 중에서 가장 빛나고 아름다운 내 최애를 좋아했어. 오늘도 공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공연장엔 나 한 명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늘 밝게 웃어주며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는 아주 열정적인 아이돌이었어. 역시 내 최애야. 다음 콘서트도 내가 꼭 갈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그 아이돌을 응원하며 살아가던 어느 날. 야, 너 러브앤 알아? 어? 러브앤? 너희가 러브앤을 어떻게 알아? 러브앤 그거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이름인데? 야, 요즘 러브앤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유튜브도 쇼츠도 다 러브앤 이야기밖에 없다고. 신곡 대박이더라. 그니까. 그런 아이돌이 왜 지금까지 못 뜬 거지? 뭐? 잠시만. 아, 정말이네. 실시간 인기 차트가 전부 러브앤으로 도배되어 있잖아. 드디어 내 새끼들이 빛을 보는 날이 오는구나. 우연히 발매한 신곡 하나로 내 그룹이 완전 개떡상을 해버린 거야. 데뷔 때부터 쭉 좋아했던 나는 우리 애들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까 엄청 기뻐했지. 아, 뭐 볼 거 없나? 왜 이렇게 다 재미없는 것만 해. 우연히 TV 채널에 돌리다가 속보입니다. 유명 아이돌 러브앤의 푸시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뭐라고? 잠깐만! 러브앤? 푸시? 푸시는 내 최애인데? 그래, 내 최애가 갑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린 거야. 이건 말도 안 돼. 푸시! 나는 하루 왼종일 뉴스만 보면서 눈물을 흘렸어. 제발 그게 가짜 뉴스이기를. 그게 전부 거짓말이기를. 하지만 푸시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았지. 다시 한 번만 더 내 최애를 볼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텐데. 그렇게 난 울다 지쳐서 잠에 들게 돼. 그런데 일어나 보니까 잘 잤다. 잠깐, 뭐야? 여긴 내 방이 아닌데? 어? 잠깐, 노란색 머리카락? 에?
야! 내가 내 최애가 됐다고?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야! 혜미랑 주인이다. 예원, 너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응? 어? 예원이라면 푸시 본명인데. 아니, 내가 이거 어제까지 다 끝내놓으라고 했지. 어? 장난해? 왜 이래, 혜미야? 왜 이래? 야, 네가 우리 그룹에 꼽사리 껴가지고 있는 대신에 일은 혼자서 다 하기로 했잖아. 꼽사리를 껴? 그게 무슨 말이야? 왜 모르는 척해? 너 같은 거지를 그럼 누가 아이돌로 데뷔시켜주니? 춤도 엉망이고 노래도 엉망이고 외모도 엉망인데 네가 사장사장해서 우리가 끼워주는 거 아니야? 응? 좀 뜨니까 살만해지디? 응? 우리 아빠한테 말해서 너 기강 좀 잡아놓을까? 아니 나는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원래 러브에는 엄청나게 사이좋은 그룹 아니었나? 아무튼 이 일 오늘까지 끝내놓고 우리 옷들 세탁기에 다 돌려놓고. 아, 그러고 보니까 너 오늘 모닝커피도 안 내왔더라. 너 그대로 당하는 수가 있어? 미안해. 얼른 해올게. 그래. 아, 피곤해. 혜미야, 얼른 가자. 그래, 주인아. 너무 어지러워. 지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일단 내 최애가 뭔가 사정사정해서 그냥 그룹에 억지로 끼듯이 들어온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일을 혼자서 몽땅 하고 있고. 아, 뭐야. 그럼 내가 그동안 봤던 사이좋은 모습은 전부 다 연기였던 건가? 도대체 예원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아, 일단 뭐야 이거. 응원봉 계획이랑 앨범 자켓 뭐 이런 거네? 아, 뭐 어렵지는 않은데 예원이가 그럼 이것 때문에 스스로, 아, 말도 안 돼. 아, 잠시만. 생각해보니 예원이는 분명 죽었는데 내가 어떻게 예원이 몸에 들어온 거지? 뭔가 시체가 되살아난 건 또 아닐 텐데. 잠시만, 날짜를 좀 봐야겠어. 아니, 실화야? 13일이면 어? 예원이가 죽기 4일 전이잖아. 설마 내가 예원이 몸에 단순히 빙의된 게 아니라 과거로 돌아와서 빙의된 거야? 그렇다면 4일 뒤는 어? 잠깐. 에? 왜 4일 뒤에 날짜가 이어지지 않지? 캘린더에 왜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 거야? 아, 설마 예원이가 그날 죽어서? 이 캘린더에 다음 날짜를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이건 아마 신이 주신 기회일 거야. 예원이를 이런 상황에서 구출해내고 너에게 미래를 만들어줄게. 예원아, 조금만 기다려. 일단 이 일부터 전부 끝내야겠어. 아, 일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야, 예원. 혜미야. 네 남친 관리 안 하냐? 왜 나한테 연락 오게 만들고 난리야? 응? 응? 그게 무슨 말이야? 남친이라니. 너 오늘 왜 그러냐? 너 남친 있잖아. 어? 네가 세계 최고라면서 맨날 그렇게 자랑해다는 남친. 무슨 소리야? 아, 나 방금 몸에 들어왔다고. 예원이한테 남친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보아하니 핸드폰 안 들고 일하고 있었구만. 핸드폰 좀 확인해. 나한테 전화 오게 하지 말고 짜증나게. 일단은 가서 확인해보자. 어디 보자. 연락처. 최근 연락. 아! 세상에, 이게 말이 돼? 얘가 진짜 예원이 남친이라고? 진짜로? 잠시만. 지금 만나자. 나 밖에 있어? 당장 가봐야 돼. 세상에, 예원아. 네가 남친 있다고 하길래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 이런 사람이면 완전 대환영이지. 누구라도 네가 행복하면 오케이야. 여긴가? 예원. 야, 세상에! 얘가 누구냐고? 바로 이 나라에, 아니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으면 절대 모를 수가 없는 사람. 제이야. 아, 왜 어색하게 활동명으로 부르고 그래? 나무야. 그래, 예원아. 아, 보고 싶었어. 나 내일 또 월드 투어 가야 돼서 너무 힘들더라. 아, 그래? 고생이 많겠네. 그래, 늘 가던 거기로 갈까? 응, 좋아.
너랑 나만을 위해서 내가 준비한 공간. 아니, 나는 우리 예원이 혜미랑 지인이 때문에 진짜 기구한 인생을 살고 있구나 싶었는데 아니었어. 아, 역시 예원아, 너같이 착한 애한테 불운만 일어날 리가 없지. 자, 그럼 늘 하던 대로. 설마 뽀뽀라도? 자, 에이! 아야! 너 방금 나 때린 거야? 어? 그럼. 이게 네 역할이잖아. 야, 설마 예원아, 우리끼리 한 약속 잊은 거 아니지? 아니, 무슨 뭐 나를 때리겠다는 약속이 어디 있어? 내가 소속사 넣어주고 광고 넣어주고 하는 대신에 너는 내가 부를 때마다 와서 여친 행세도 좀 하고, 응? 내가 짜증나면 좀 맞는 역할도 하라고. 우리 그렇게 합의 본 거 아니었나? 어? 아니, 그런. 야, 솔직히 너 같은 학고 아이돌이 나 같은 월드 클래스를 어디서 만나보겠냐? 이 정도는 네가 감수해야 하는 거 아니야? 심지어 내가 네가 가지고 싶다는 배역, 역할, 노래, 심지어는 광고까지 전부 다 붙여주는데 헤어지면 네가 손해지, 아니야? 알겠어. 자, 그럼 간다. 응? 얼굴 잘 붙잡고 있고. 아야! 말도 안 돼. 예원이가 이딴 짓을 당해야 한다고? 너무 충격적이야. 남친이라고 하길래, 게다가 세계 최고 아이돌이길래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뭐야. 잠깐, 사장님? 여보세요? 예원아, 지금 당장 내 앞으로 와. 예? 네. 무슨 일이지? 예, 사장님, 부르셨어요? 자, 예원아, 오늘 들어온 돈 나한테 다시 입금해. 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 보면 몰라? 빨리 입금해. 예? 뭔지 모르겠는데요. 아니, 네 부모님이 오셨잖아. 응? 그럼 이게 무슨 말이겠어? 이게 또 빚이 늘어났다는 거지. 예? 저한테서요? 그래. 딸, 이 월드 잘 부탁할게. 아이, 아빠 이번에 한탕 크게 치려고 했는데 실패했지 뭐야. 아이, 걱정 마. 내가 가져가는 이 10억 내가 10배로 불려서 우리 딸 아이돌 그만두게 해줄게. 예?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럼 저한테 10억의 빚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 지난달에 다 갚은 줄 알았는데 또 빌려오러 오실 줄 몰랐지. 자, 입금해. 어디 보자. 200만 원이네. 아, 일단은 9,800만 원 남았다.
자, 잠깐만요. 제 수익이면 금방 갚을 것 같은데 얼마나 걸릴까요? 저 인기 아이돌이잖아요, 러브앤.
응? 무슨 소리야? 우리 수익 9대 1이잖아. 내가 9, 너가 1.
예? 왜요? 아니 왜 그런...
미성년자 때부터 고용해주는 대신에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 <laughs> 그래, 나도 그때 네가 좀 마음이 성급했다고 생각한다.
이런 씨, 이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뭐가 안 되는데? 자, 빨리 입금해라. 이자 붙는다 그러다가.
<laughs> 예, 입금했어요.
그래, 이만 들어가봐. 수고 많았다.
네. 자, 자기야. 얼른 가자.
그래, 여보!
그러니까 내 최애가 도박적인 부모님, 데이트 폭력한 남친, 그룹 내에선 왕따, 악덕 사장, 계약서, 이런 인생을 살고 있었다고? 너는 이런 삶을 살면서 무대 위에서도 웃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왜? 세상이 너무 미워. 왜 당하기만 하고 산 네가 죽어야만 했던 거야? 왜 내 최애인 네가 죽어야만 했어? 넌 피해자인데. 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네 주변 사람들이 나쁜 건데 왜 착한 사람이 죽어야만 해? 죽어 마땅한 건 내 최애가 아니라 내 최애를 힘들게 만든 그 사람들이야. 예언아, 걱정하지 마. 내가 살기 좋은 삶으로 바꿔줄게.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렇게 난 원대한 계획을 세우게 돼. 자, 일단 생각해보자. 지금 확인해보니 예언이한테는 부모님 말고 또 다른 가족이 없어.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다른 가족이 없는 상태지. 있었더라도 손절당했거나 이미 죽은 상태고. 그렇다면 부모님을 처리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야. 그래, 부모님부터 죽여야겠어.
그래야 증거인멸도 편하고 돈도 모을 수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엔 남친이야. 그래, 나무. 유명 아이돌 한 명이 죽으면 언론은 떠들썩해지겠지. 걔는 그냥 유명 아이돌도 아니고 슈퍼스타니까. 그렇다면 그 후에 일어날 살인들도 전부 가릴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엔 멤버들, 아니면 소속사 사장. 아, 소속사 사장은 비서도 있고 매니저도 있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소속사 사장이 죽고 혼란에 빠진 멤버들, 그 상태로 가면 남아있는 멤버, 특히 혜미한테 엄청난 공격을 줄 수 있을 거야. 소속사 사장이 본인 아빠잖아? 솔직히 잘할 수 있을진 모르겠어. 하지만 이걸로 너에게 내일이 생긴다면 난 무조건 할 거야. 남은 날짜는 어디 보자. 3일. 하루가 벌써 지나버렸어. 그럼 당장 내일 아침부터 움직이자. 이전 기억을 되살려 내가 전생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 내 최애에게 빙의되기 전에 사용했던 비밀 장소에서 갖가지 옷을 꺼내 입어 변장을 하기 시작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머리색이 좀 눈에 띄지 않나? 마스크 좀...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염색약을 따로 구해서 못 알아보게 해야겠는데? 그렇게 변장을 한 뒤 늦은 밤 염색약 하나를 구해서 머리에다가 잔뜩 치덕치덕 발랐어. 그러니까 완전 감쪽 같아졌지. 좋아, 바로 이거야. 자, 이제 죽이기만 하면 돼. 위치를 알아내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았어. 그냥 동네에 있는 카지노를 전부 돌면 됐거든.
아이, 이런 씨.
어머, 어떡해. 치셨네.
그러게. 나한테 덤비면 어떡하나. 난 풀하우스인데. 이런 씨.
어떻게 한 판 더 하실 거예요?
얼만데? 뭐 원하는 대로 가는 거지. 2배?
3배?
5배. 좋아, 가보자고.
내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어. 잠시만요. 저도 껴도 될까요? 어머, 여긴 너같이 애송이가 올 때가 아닌데. 아니에요. 저도 좀 쳐요. 그렇게 몇 시간이 지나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판도 제가 이겼네요.
<gasps> 아, 안 돼. 아, 난 이제 빠지겠어.
몇 시간째 한 번도 못 이기고.
너 분명 무슨 수를 쓴 거지? 어떻게 한 거야?
이씨, 내 돈 안 내놔!
왜 그러세요? 저는 그냥 이긴 것뿐인데. 뭐 그렇게 궁금하시면 저희 집 와서 다시 한번 쳐보시든가요. <laughs> 뭐 얼마 걸 건데? 네가 다 가져가서 우리 이제 돈도 없어. 10원만 거세요. 저는 제 전부를 걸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딴 돈 전부요. 그 대신에 지시면 제 소원 한 개 들어주셔야 돼요. <laughs> 좋아, 그 정도는 할만하지. 집이 어디야? 빨리 안내해. <laughs> 이리로 오세요. 이렇게까지 해서 마무리. 제가 이겼네요.
이런, 이번에도 내가 패배하다니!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laughs> 뭐 그래요. 좋아요. 조금만 쉬고요. 잠깐, 너 가지마. 너 분명 뭔가 수상하단 말이지. 너 반칙 쓰는 거 아니야? 반칙이라뇨. 제가요? 그래! 아무리 봐도 반칙을 쓰는 것 같단 말이지? 그러지 않고서야 이길 수 없다 이거예요?
그래.
글쎄요. 그냥 뭐 초심자의 운 그런 거라고나 할까요?
거짓말 치지 말고!
너 이거 반칙인 거 들키면 그대로 모가지 날아갈 줄 알아. <laughs> 사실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승하는 방법이. 뭔데? 그건 바로 포커페이스죠. 저는 사실 연기 전공이거든요. 뭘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단순한 도박쟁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소방관이 될 수도 있고 경찰, 그것도 아니라면 의사, 아이돌, 무엇이라도 될 수 있어요. 아니 뭘 날 초짜로 하나. 포커페이스가 기본인 건 나도 알아. 아, 그래요. 저보다 잘나신 분들이죠. 제가 무조건 도박에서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뭔데? 내일이 없는 것처럼 살면 돼요. 뭐? 바로
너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리 오세요.
아니, 여보, 여보, 여보! 너는, 내가 이러고도 안전할 줄 알아?
아, 안 되죠, 그러면. 남의 미래를 망쳐놓고 이러시면 안 되는 거죠. 웃어보세요. 포커페이스 중요하다니까요. 아! 뉴스는 뜨지 않을 거다. 아주 외곽진 곳에서 죽었으니까. 찾는 사람 또한 없을 거다. 그 딸조차 죽어버렸으니까. 아마 평생 모르겠지. 자, 어디 보자. 지금 시간이 11시. 그리고 마침 전화가 오고 있네. 좋아. 3일차가 끝나기 전에 가보자고. 이제 내겐 이틀만 남았다. 아이돌 죽이기. 다음 편에 계속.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